올해부터 수도권에선 생활 쓰레기 직매립이 금지되었죠. 의왕시도 쓰레기 소각장 건설 계획부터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주거 환경 악화를 우려하고 있는데요. 의왕시가 소각장 설치에 대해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왕시 부곡주민센터입니다. 창문과 벽에는 소각장 건설을 반대하는 포스터와 피켓이 빼곡히 붙어 있습니다. 출입구까지 서 있는 주민들의 모습이 관심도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오늘 오후 4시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의왕시의 왕송호수공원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설명회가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온 게 있는데 지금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여러분의 뜻을 겸허히 받들어 LH가 수립한 신도시 내 자원회수시설 계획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하였습니다.
말이 끝나기 무섭게 주민들이 목소리를 내고 이어 고성이 오가는 등 아수라장이 되며 파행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쓰레기 소각장 설치 추진 과정에서 주민들의 의견 수렴 없이 부지를 결정했다는 겁니다. 쓰레기 소각장 부지로 결정된 왕송호수공원은 철새, 수달 등 멸종위기 천연기념물이 포착되며 생태 보존의 필요성이 높아졌습니다. 주민들은 이러한 이유로 전면 재검토가 아닌 전면 백지화를 요구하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인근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환경적인 보호 때문에 많이 방문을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생태 호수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소각장을 설치하는 거를.
왕송호수공원 인근에는 의왕, 군포, 안산 공공주택지구도 조성 중입니다. 이곳에 청약이 당첨된 입주 예정자들도 당첨이 된 한참 후에야 소각장이 생긴다는 걸 안내받았으며 청약을 취소해달라는 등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지자체의 요청에 의해서 저쪽도 포함해서 개발해달라는 의견이 있었고 그걸 검토해서 다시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상정해서 지금 현재 지구계획가 결정이 됐습니다.
의왕시는 소각시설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부터 수도권 쓰레기 직매립이 금지되면서 지자체마다 쓰레기 소각장 건설이 필요합니다. 다만 주민들과 원만한 합의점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중부일보 한왕희입니다.